1947년생 돼지띠 여러분, 이번 2월은 마치 오래된 책을 다시 펼쳐보는 순간처럼 잊고 지냈던 소중한 가치와 만나는 시기입니다. 평온하고 안정적인 일상이 지속되던 중 그 속에서 문득 새로운 깨달음이 찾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삶의 속도에 맞춰 지나쳐왔던 많은 것들을 다시 돌아볼 때가 되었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 마음의 문을 열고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으세요. 과거의 지혜와 경험이 중요한 순간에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맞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물운. 이번 2월의 재물운은 잔잔한 흐름 속에서도 약간의 변동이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존재하므로 현재의 재정 상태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 해왔던 자산관리나 투자에서 소소한 이익이 생기며 작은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낙관이나 위험한 투자는 피하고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요청으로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현 상태를 유지하고 기존의 재정계획을 점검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이번 달은 금전적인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재정관리와 소소한 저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큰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재 자산을 보호하는 데 집중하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에서 생길 수 있는 미묘한 갈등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정확한 계산과 계획적인 소비가 이 시기를 무사히 넘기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무리하지 않는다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허리나 관절 부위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관절과 척추의 관리가 중요해지고 과도한 신체적 부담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이나 과도한 활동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체력적인 과부하나 스트레스가 몸에 누적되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또한 자극적인 음식이나 과식은 피하고 면역력 강화를 위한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피로를 관리하기 위해 취미 활동이나 여유를 가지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산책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특히 불필요한 스트레스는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잘 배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따뜻한 흐름을 보이며 기혼자와 싱글 모두에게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기혼자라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소한 갈등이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대화와 공감을 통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작은 추억을 되살리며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서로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특별한 만남보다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가꾸는 시간이 중요하며 진지한 만남을 기대하기보다는 일상의 관계에서 소소한 기쁨을 느끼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자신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이 하며 그 안에서 필요한 변화와 성장을 찾아 나가세요. 섣불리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상대방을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운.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당신의 역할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이 당신의 조언을 필요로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배려를 아끼지 말고 지혜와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이번 달은 가족 간의 신뢰를 다지는 시기로 소소한 기쁨을 공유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간섭하려는 태도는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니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과한 간섭보다는 조언과 배려가 더 큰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늘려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관계를 더욱 깊이 쌓아가세요. 종합적으로 1947년생 돼지띠 여러분, 이번 2월은 조용히 자신과 주변을 돌보며 삶의 균형을 맞추는 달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돌아보며 내면의 평화를 찾고 차분히 앞으로 나아갈 발판을 마련하는 시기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나아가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자신의 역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소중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신중하게, 하지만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며 모든 선택이 긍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